야, 김민규 아까 누가 뭐라는데 72시간 빵 하자.
와, 잘하네.
72시간 빵 하자.
분검 파초 빨무 분검 파초 빨무. 분홍색 impostor인데? 검은색 이거 보고 있겠지? 맞네. 저라데 impostor. 벌써 여기까지 와있다고? 진짜 할 짓 더럽게 없다 너. 아니 너 impo 아니지? 우리 같이 있자 선비야. 너 죽일 거면 이미 죽였어. 너 시민이네. 그 무서운 무빙하는 거 보니까. 저라데 잡아내기 위해서 난 죽으면 안돼. 저라데 벤트 탔어.
벤트 탔다고? 저기 아저씨 벤트 사실입니까?
야, 김정호.
왜요?
나만 쫓아가는 건데 갑자기 저라데씨 벤트 탔다고?
저라데 벤트 탔어요. 저라데 벤트 타는 거 내가 봤는데 나 죽을까봐 그 선비 누나 따라다닌 거야.
야, 저라데 렉사이.
뭐라고?
아, 근데 그거 따끈따끈한 시체야. 그거 나 vital 보고 있었는데 바로 뜨자마자 찍.
자,
시체 어딘데?
저라데씨 벤트 탔잖아요.
뭔 좆같은 소리예요.
벤트 탔잖아요. 아니면 저 죽이세요.
아, 오케이.
나 벤트 어디서 탔는데요?
그냥 대놓고 탔잖아요, 저 앞에서.
위치나 좀 합시다, 에?
<laughs> 무기고 쪽에 탔잖아요.
뭔 소리예요?
거기서 내가 그거 보고 놀래가지고 제가 진짜 선비 누나 따라다녔어.
아니 나 지금 10시 쪽이에요, 저.
저는 일단 저랑 다뿌랑 꼬리는 아닌 게 아래쪽에 있었어요.
10시요?
파란색까지, 이만희까지.
어, 맞아 맞아.
저라데씨 벤트 탔어.
있는데? 오케이, 나 달았어.
뭐야?
아니 날 왜 달아 미친놈들아.
아니 10시에 지금 정모랑 나랑 둘이 있다고. 1시구나.
왜 죽였어?
1시고요.
잠깐
미안해, 라데시야.
저라데시라고?
Vital 들어가면서 저 교수님 지나갔었어. 아니 나 따라오다가 CCTV 불 켜져 있는 거 보고 바로 뒤로 돌아가시던데.
잡았다 유 녀석.
잡았다
잡았다 유 녀석.
아 근데 맞긴 맞네.
저라데 근데 너 킬 안 했지?
했다 이 새끼.
꼭 궁지로 몰아야 돼요.
시작하자마자 1초 만에 impo인 거 알아버렸죠. 아 이게 임선비랑 똑같은 동선을 타네 진짜. 일로 들어가서 일로 들어가서 일로 나왔어. 이렇게 달려가지고 여기로 들어간 새끼가 내가 이거 왼쪽 원자로 하고 오니까 여기서 원자로 하고 있어. 이 새끼 뭐 홍길동이야 뭐 하는 동선이야. 와 챌린저라는 새끼가 임선비랑 똑같은 동선을 타고 앉아있죠. 아니 뭐 홍길동인 줄 알았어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야, 죽여라. 이제 저라데 잡아서 나는 여한이 없다. 여기 벤트 탔소는 확실할 때 해야 돼. 그냥 막 하면 안 돼요. 근데 막 하면은 당하는 사람이 시민이면 족같아. 충분한 그게 있어야 돼. 저는 그냥 막은 안 해요. 내 방송 본 사람 많은데 그냥 뭐 두 명의 의심 가면 두 명을 의심하지
시체 어디예요?
시체 어디야?
그거 이따가만 하면 안 돼요?
김민교 너잖아.
지금 전기실에 있는 사람 3명 누구야?
김민교입니다.
뭔 개소리야 이만희.
아니 지금 잠깐만, 전기실에 있는 사람 3명 누구야?
나.
이만희 또.
나.
빨간색 선비너도 있지 않았어?
나 전기실에 있어. 전기실에 있어.
근데 방금 전기실에 누가 전기실 장난쳤는데 갈파 빨 중에 한 명 있는데 이만희가 김민규라니까 김민규 찍고 아니면 이만희 가면 끝이네요. 김민규 갈게요.
아니 나 진짜 아니라니까.
시체 어디에 있었는데?
시체 어디 있었어요?
제가 사무실이에요.
나 사무실 간 적도 없어.
아니 거기에 벤트 있는 거 알지? 맨 왼쪽에. 김민교가 거기에 가만히 서 있었어. 내가 봤어.
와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하다. 야 빨리 죽이자.
벤트를 잘못.
아니 김민규 존나 못해.
와 나이스.
벤트 처음 타봐 개새끼들아.
아니 김민규 나랑 같이 붙어있을 때 같이 더블 킬 할 생각해야지 왜 다른 데로 도망가 계속.
아니 몰랐어. 아니 몰랐어.
분 파초 파초분 파초분 노주 노주초. 이게 뭐야? 파초분 초초 빨 쟤 뭐냐?
어디에요?
동선을 얘기하시오.
아, 저 노란색이랑 같이 있었어요.
맞아, 저 주황색.
네, 노란색이랑 같이 있었어요, 저.
시체는 그 뭐야 목숨줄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거기 확인하는 데서 발견했어요.
Vital?
전기 저거 뭐야 저거 꺼졌길래 아 이거 살인이 나겠다 싶어서 바로 vital 확인하러 간 거야. 근데 거기에 딱 시체가 있었고.
저 죄송한데 vital이 어디죠?
검은색은 어디야? 실험실 쪽이야? 한시지?
아니 검정색은 거기야. 원자로 오른쪽 바뀌었어.
이거.
오른쪽으로 갔었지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오른쪽으로 왔었다고? 나랑 김민규님밖에 없었는데 실험실은.
맞죠? 어? 방금 단아짱이냐?
화정이가 vital에서 죽이고 갔을 수도 있겠네 오른쪽 원자로로.
아니 나 vital 쪽 안 갔어.
근데 검은색은 왼쪽 동선에서 못 봤는데 오른쪽 동선도 아니면 화정이는 그냥 무조건 vital 쪽인데?
저요?
아니 나 위쪽이야 지금.
시작하고는 그러면 어디로 갔어? 시작하고
아래쪽에 가서 미션하고 바로 그 사보타지 터져서 올라갔어.
미션은 어디서 하셨는데?
아래 6시요 6시.
그러면 빨간색 마주쳤어? 빨간색 6시에서 미션 했다고 했는데.
6시에서 미션 왔으면 원자로에 그렇게 빨리 왔을 수가 없는데 내가 제일 먼저 터지자마자 바로 달렸거든.
저도 바로 달렸는데?
내가 보기에는 화정 언니 같아.
아니 뭔 소리야 또. 아니 이거 킵하면 되잖아.
전 뿌리요. 전 뿌리는 그냥 impostor라서 찍을게요.
전혀 갑자기 뭐야 나는 맨날 impostor래.
너 impostor야.
뿌리님 노주하는 아니에요 일단. 노주하 아니다.
검빨분 노 중에 두 마리 있는 것 같은데. 검빨분 노 중에. 검빨분 노 중에 두 마리인데 뿌리는 거의 100%인데? 아니야, 넌 아니니까. 검빨 분노 중에 너가 없으니까 난 너를 의심하지 않는다. 난 내일 검빨 분노! 나 씨발! 난 내일 검빨 분노! 나 씨발! 노랑인 거 어떻게 알았냐고요? 갈분초였나? 하여튼 왼쪽으로 갔어요. 노주도 따라갔죠? 빨분초였나? 제가 이제 밑으로 이렇게 싹 가서 훑었을 때 주황색하고 빨, 분초, 파분초 다 봤어. 노란색은 없어. 노란색 없었어요. 일로 들어가는 걸 봤는데 그럼 여기서 미션을 하고 이쪽으로 왔다는 거죠? 이쪽에서 뭐 미션을 하고 있더라고. 근데 이 미션을 하대? 이 미션은 열려놓는 미션인데 그래도 시간이 좀 걸리는데 여기다 갔다가 바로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말도 안 돼요. 그냥 처음부터 의심 가는 동선이었는데 미션 하는 것까지 해서 1타 2피로 그냥 거의 100%였지. 이거 나중에 다시 보기 보세요. 시작하고 파초분 초는 나왔죠? 초는 나왔고 파초분 노주 노주가 들어가는 걸 일단 체크하고 여기서 저라뎃 만날 거예요.
파초분 뭐야?
초 졸로 가고 여기서 저라뎃 저라뎃 분노 만나고 여기 노란색이 일단 안 보였어요. 일단 이 1번 의심 장면이고 여기서 미션하고 나갔다는 거겠지? 근데 여기서 이거를 하고 오는데 오른쪽에서 노란색이 와요. 지금 여기서 오는데 여기 왔지? 이 미션을 하는 척 하지? 1초 있다가 바로 다시 오른쪽? 이 동선은 무조건 인포 동선이지. 이건 시민이겠죠 어차피. 시작 할게요.
아 이제 안 걸려. 왜? 아, 나 이제 안 걸린다고.
닥쳐!
초록색 impostor네.
자, 뭐죠?
시체 그 사무실에서 오른쪽 가는 그 구석 바닥 거기요.
이번은 김민교는 아니군.
다뿌가 벤트 탔어. 아니면 저 죽이시오.
누가?
와, 다뿌. 아, 근데 저기 이거 다뿌 아니면은 김정호 둘 중에 한 명 맞아. 근데 나 꿀탱탱이 벤트 타는 거 같은 게 꿀탱탱이 처음에 남쪽에 있었는데 갑자기 그 뭐냐 삐용삐용 하는 거 그거 터지니까 왼쪽 위 그 손바닥 때리는데 거기로 존나 빨리 왔어. 말도 안 되는 속도.
어?
김민교 씨, 김정호 법을 모르?
어?
김정호는 impostor일 때 벤트 탔다고 말 안 하고.
아, 그러면 다뿌네.
왜 나? 이거 내가
안 돼. 그래.
아니 나 안 죽이고 벤트도 안 탔다고요. 나 왼쪽 동선이라고.
저 안 죽이고 벤트도 안 탔는데 동선이 impostor 동선이었어요. 미안해요. 너가 안 죽이고 벤트도 안 탄 거 이미 알고 있어 나는. <laughs> 미안하다. 아, 왜 impostor 동선 짰어?
UI님 5개 나이사.
왜 죽였어?
자, 누가 죽었는겨?
동선을 말씀해 보시오.
야, 이거 기다려봐. 빨파 노흰이었거나 아까 넷이서 있는 거? 근데 지금 노란색이 그 김정우랑 파란색이 나갔어. 다시 들어갔는데 빨간색이 있었어. 그리고 혁석이를 들었는데 그럼 날까요? 째까요?
째요.
<laughs> 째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씨발 다프가 너무 빨리 죽었어. 이거 못 이겨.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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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억울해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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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나가 있어 그냥.
다빠의 벤트 왜 탔냐고 하니까 빨리 걸렸잖아 게임.
아, 이거 다프랑 같이
탔다고.
너 벤트 탔다니까.
안 탔다고.
너 벤트 탔다고.
100만 원 빨아.
내 방송 시청자 다 봤어 벤트 탄 거.
진짜.
7,000명이 봤는데 왜 거짓말하냐. 다시 보기 볼래?
아니야, 나 진짜 다시 보기 끊어놔서 봐봐.